갑시다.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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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파이팅.
파이팅!
너무 복명복창인데 이거.
이렇게 손이 떨리지?
앞에 쭉 보면 앞에 성벽 보여요. 성벽까지 바로 넘어가진 않을게요.
옙.
중간에 멈췄다가 변기 뚫고 나서 그러고 진입하겠습니다.
옙.
네.
상점 보면은 상점이 4개 있어요. 맵 키면은 여기 우리 파티원들 이거 점이 보이네 형님들. 맵 보고 파티원들이 어디로 가는지 딱 보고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자, 1분 남았다. 킹덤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laughs> 파이팅 소리 왜 이렇게 왜 이럽니까?
그냥 편하게들 생각하세요.
쉽게 끝날 것 같아.
나는 그냥 뭐 컨트롤 어렵다 그냥 자동 눌러 놓으세요. 편할 거예요. 자동 전투
자동 눌러.
대복 자동에서 빼세요.
자,
파티원들 버프 주세요.
5초 전. 다들 말 타고 대기할게요.
형님들 문 앞에 붙습니까? 네, 말 달릴 준비.
일단 대기할게요. 중간까지만 갈게요. 성문까지 안 갑니다.
네, 중간 확인.
자, 10초 남았습니다.
가보자.
6, 5, 4,
가자!
4,
3, 2, 1. 뚝배 깨러 갑시다.
자, 병기 지정이신 분 세워주세요.
병기 장인.
그만 넘어갈게요. 그만 넘어갈게요. 여기서 쏠게요. 자, 적장의 목을 자르러 갑시다. 누구냐? 적장 누구야?
야, 악마야.
일단 성 P 2000입니다.
악마.
네.
자, 여기 안쪽에 들어가면은 상점 있고요. 변기도 있어요.
제작
자, 변기 장인이 있어요. 변기 장인한테 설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1파티 저 이쪽 오세요.
저희 좌측으로 갈게요. 중간으로 갈게요. 중간에.
아, 오래기야. 오래기야. 와, 밖에 나와서 싸우는 거 봐봐.
네. 일단 앞에 찍히는 거 그냥 다 찍을게요.
네.
다 들어갈게요. 다 들어갈게요.
자, 앞으로 모이세요. 문 앞으로.
도사 도사한테 쭉 들어가세요.
오케이.
그냥. 도사 지금 도사 빨리 들어갈게요.
우리 파트 형님들 들어오랍니다. 갑시다.
공성병기 지금 앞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케이, 확인.
필살기 드시고, 필살기 드시고.
피가 보이네요.
무조건 자동이 짱이지.
대고 찍어주시고.
네, 뒤에 와 있어요. 뒤에 있는 애를 좀 잡을게요.
네, 다 찍습니다.
네. 뒤에 있는 애들 확인.
뒤에 재규. 뒤에 애들 올라왔습니다.
모여주세요. 입구 1파 모여주세요.
변호사기.
입구 쪽 뚫겠습니다. 입구 쪽.
방금
오덕이 따이.
이송이 볼 사람 있나? 이송이 볼 사람?
오케이, 이송이 확인.
컷 가자. 오케이, 따이.
나이스, 좋아요.
성문 깎는다. 성문 깎게요. 템 누르고 그냥 찍히는 거 다 찍을게요.
오케이.
공성병기가 성에 도착하면 아마 탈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성문 때릴게요.
이거 성 깨도 되겠다. 성문. 빨리 깨지는 생각보다.
아, 이지하네, 이지해.
어우, 단단하네.
아, 우리 사람들 넘어올 때 됐는데.
넘어오면 볼게요.
자, 성문 들르겠습니다.
아, 이게 센 애가 들어오는구나.
필살기 아낄게요. 필살기 아낄게요. 만화 관리할게요.
네.
확인이요.
이거 화살 날라와요. 화살 날라와요.
네, 센 애 조심하.
오, 쉣. 화살 별로 안 센데?
안 왔습니다.
3, 4파티 뒤로 조금 빠질게요.
자, 3, 4파티 뒤로 빠지고 1, 2파티가 녹이겠습니다. 딜.
확인이요.
아, 성문 근데 데미지 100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거 아마 공성병기 도착하면은 공성병기 이거 탈 수 있을 거예요. 모양이 타게 생겼네요.
아, 멘트 하나 드릴게요. 성문 10만 나오면 평타로만 치세요. 피 아끼시고.
네,
네, 확인입니다.
평타로만 확인요.
반피.
하기 어려워 이거.
자, 만화 관리할게요.
피 10만일 때, 피 10만일 때 평타.
오케이.
기본 공격.
예, 이거 올라가서 날아가세요. 3, 4파티.
한 번에 날아가서.
올라가서 예. 3, 4파티 올라가서 성벽으로 예, 경공 써서 넘어가세요.
위에 아무도 없어요.
예. 예, 저기 저거 깨주세요. 성벽 저거 조정. 성문 지어.
거기 보고 저기 보고 있네.
아까 말한 공성병기 타고 올라가세요.
모바일 이승훈 평타만 때리는 중.
예, 3, 4파티
네, 공성무기 타시고요.
3, 4파티 공성병기 타셔서 오른쪽 그 성문 제어기부터 까겠습니다.
3, 4파티, 3, 4파티 지금 양쪽으로 요 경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1, 2파티 성문 들어가고 있고.
까겠습니다.
맵 키면은 지금 뭐 던지고 있어요 지금. 공성병기가.
잠시만요.
뭐야?
아, 제어기보다 먼저 성문이 부서지겠는데요?
그러니까.
네. 부산 애들이 그 중립 점령하는 데만 거기 다 있어요.
평타로만.
대북 준비하세요.
정문 뚫고 그냥 하면 되겠다.
네, 대북 준비들 하시고.
자, 10만 깨집니다.
예, 지금 넓적만도 왔어요. 넓적만도 옆에 치세요. 3, 4파티 넓적만도.
메인 캐릭 스킬 아끼세요. 메인 캐릭 스킬 아끼세요.
자, 자,
아끼시고. 대북 아낄게요.
옆에 애들 오기 시작합니다.
1번 대이복, 1번 대이복이요. 하나, 둘,
할게요. 대북 들어올게요. 대북 볼게요.
하나, 3번 대이복.
대보, 그렇지.
필살기 아끼지 마세요. 필살기 써주세요.
3, 4파티 옆에 계단 쪽으로 오실게요.
주세요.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르니네 지키네요. 르니네.
살려주세요. 좋아요.
들어갈 수 있는
3, 4파티 옆에 계단으로 오실게요.
필살기.
예.
오케이, 나이스.
이거 제어기보다 성문이 먼저 부서질 것 같아서. 예.
앞에 뭐 천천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치실게요.
그냥 녹이시면 될 것 같아요. 압도적 화력이기 때문에.
이송이 딸피, 이송이 다이.
좋아요.
태자 다이. 오케이.
될 것 같습니다.
불친절한 다이.
편하네요. 자동 사냥하세요.
오케이, 자동 사냥 확인.
뒤에 한번 쓸어드릴게요.
아, 편합니다. 자동 누르세요.
뒤에 컷, 뒤에 컷, 뒤에 컷, 다 컷.
예, 3, 4파티 오른쪽으로 오셔서, 예, 3, 4파티 오른쪽으로 오셔서 여기 살아나는데 점령할게요.
이거는 볼 때 탭 방식이 낫겠다 형들아.
사상들 하나씩 원해요.
탭 계속 계속 하는 게 낫겠다.
3, 4파티 오른쪽으로 와주세요. 성함 쪽으로 와주세요.
그치.
그 성 부수고 저희 리젠 되는 장소 그쪽 칠게요.
자, 3, 4파티는 위에 들어와서 수정 있는 쪽 쏘아주세요. 1, 2파티는 모여가지고 밀게요.
아파. 일로 와.
여기 살아나는 쪽 점령 위에.
보살필 잘 써주시고요.
예, 저 위에 살아나는 쪽 점령할게요.
센터. 센터 컷. 넓적 만두.
4-5마리 있어요.
계속 살아나요? 어, 좆됐다.
올라가셔서 3, 4파티.
뒤에서 딜할게 저는 술사니까.
예, 여기 점령할게요. 여기로 와주세요. 예.
자동 모드로도 진짜 다 민다.
컷이고.
압도적 전력이기 때문에.
대보 썼어요.
이거 점령 어떻게 하는 거지?
거기 아무도 없어야 돼요, 상대팀이.
친절한 21시.
거기 계속 기다리면 할 거예요.
친절한 둘째.
게이지 그 인원 없어야 돼요. 인원들 없어야 되고.
예, 게이지 차고 있습니다.
상대 인원 없어야 되고.
뒤에 밀었어요.
여기 이렇게 사람 많이 안.
오케이, 정면 폭질 중.
나머지 좀 내려가 주세요. 오는 거 막아주세요.
친절한 태자.
여기 사람 없어도 돼요. 한 명만 있어도 돼요.
네, 들어가시죠. 쭉쭉.
광산에서. 아야.
자, 따라가세요.
강훈이.
다 뭉쳐서 움직일게요.
여기 한 분만
나이스. 방구입니다.
들어갈게요.
방구입니다. 컷.
술사들 필살기 한번 밀게요. 필살기 한번씩 밀어주세요. 필살기.
저희 사망이 안 나오네요. 처치만 뜨네요.
이송이 뒤에, 이송이 뒤에. 이송이 컷.
술사들 앞으로 나가지 말고.
대복 한번 주세요. 뒤에 한번 썰어드릴게요.
자, 1파티.
뒤에 썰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면 돼.
1번 대복 써주세요. 뭉쳐가지고.
대복 좋다. 좋았다.
점령수 갈게요. 3파티 4파티 점령수 가겠습니다.
3번 대복 써주시고요.
창이.
3파티 4파티 점령수
나 얼었다, 나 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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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다. 제발 살려줘.
점령석으로 와주세요.
1, 2, 4파티 점령수 가겠습니다.
얼었다고. 뒤집어, 씨발.
자, 술사들을 앞으로 나가지 말고 뒤에서 장판 좀 깔아주세요.
오케이.
예, 3, 4파티 북쪽에 있는, 예, 북쪽에 있는 점령석으로 와주세요.
북쪽으로 쭉 들어가 주세요.
네.
장판 가는 중.
3, 점령석 와주세요.
장판 오직 가는 중.
좀 있으면 한번 썰어드릴게요. 손이 한번 들어갈게요. 대복 준비.
이거
대복 한번 돌려주세요. 대복 한번 돌려주세요.
저희 점령수 갈게요. 1문파 2파티 점령수 가겠습니다.
예.
나이스, 좋았다, 형들.
3, 4파티 점령석 와주세요. 북쪽에 있습니다.
여기 뭐야? 여기 깨야 돼?
저 해주시고.
깨야 되는 거야?
야, 이송이
이송이 딸피요. 이송이 딸피요.
파티
치고.
이송이 딸피.
타겟.
야, 적수부 들어가.
방식.
1번 대이복 써주세요.
필요하게 아끼지 말아주세요.
남았습니다.
2번 대이복.
야, 못 들어가 여기는?
네, 여기 못 들어가요.
4번 대이복.
아, 확인. 있어.
적진 앞에서 못 나오게 하는 중. 입막 중. 나이스.
네, 점령석 지금 90만 남았다.
확인. 못 나와, 여기 못 나와. 못 나와.
저기 안전지대라서 길 안 들어가요.
아, 길 안 들어가는구나.
북쪽 점령사고 와주세요. 지금 80만 남았습니다.
가는 중이에요. 파티도 옮겨.
아니 6분 컷. 아니 8분 됐네. 아 우리 시간 오버됐다 야. 빨리 깨자 야.
점령석 깨요.
점령석 놓이겠습니다.
오케이.
아 너무 빨리 걸려. 아 너무 빨리 걸렸다.
점령석 가자.
애들 나온다, 애들 나온다.
뭐라 그래. 오다 죽어.
60만 남았습니다.
점령석 가자.
편하게 그냥 박수 칠 준비하겠습니다.
좋아요 형님들.
50만 남았습니다.
앵기자님 뒤로 빡 빠꾸.
자, 대복 한번 돌려주실 분.
오케이.
대복 한번 돌려주실 수 있나요?
자, 애들 나왔어요.
네, 40만 남았습니다.
점령석 깨자 그냥.
27만 26만.
점령석 나 죽으면 안 돼.
한번 할게요. 경험치 한 번씩만 더 깎아줄게요. 죽었나 보네요.
3번 대이복.
오케이.
4번 대이복.
네, 범단님 대복이요.
아 광산에서 왜 나보는 거야 이 새끼야 임마. 저리로 가 임마.
아, 나 죽었다.
어. 광산에서가 존나 때린다. 점령석 5천.
대복 있나요?
나이스.
됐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쉽네요.
축하드립니다. 1등 하셨네요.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안 해요?
나 29등 했다. nice. 25kill 0death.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 확인. 보여.
치고 있는데 여기는.
신자한테 뒤져라.
아, 나 190kill 했네.
자, 포탑 한번 하시죠. 이대로 포탑 한번 가자.
이거 보탐 가야 됩니다.
오케이, 못한 가자, 못한 가자, 못한 가자.
축하드립니다, 킹덤분들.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아니 저는 가서 자동 사냥만 눌렀는데 뭐 쉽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나가기 어떻게, 나가기 어떻게?
솔직히 이겼네.
와 미쳤다. 1등 버프 MVP 좋네요 보상.
아, MVP 대박.
야, 근데 너 kill 50kill 하고 들고 가는 거
자, 우리 성주님. 국왕님, 우리 거지 칭호 좀 드려야죠 저쪽에. 거지랑 역적 좀 해야죠.
국왕님
거지랑 역적 지금 안 정해 놓으셨습니까? 정해드릴까요?
말만 해주세요. 누구 역적 누구 해드릴까요?
아 역적 그 뻔한 거 아닙니까 그거.
아, 별로 안 주네.
일단 고투력한테 역적은 가야 되고 거지를 그 악의 근원으로 갑시다.
악의 근원.
태자야?
우리 거지 살림살이 불편하게.
이름이 어울리네. 공성 중에는 수배를 걸 수 없다는데?
아부 이송이 가시죠.
그러면 뭐 한 30분 동안 평민으로 다 살게 해주시죠.
아니 국왕 말 좀 보여주세요. 국왕 말.
그렇죠. 말 좀 삽시다 우리.
여기 도화곡에서 보여주세요. 국왕 말.
말 보여줘. 말 보여주세요.
자, 다들 도망 가시죠 형님들.
도화곡에서 말 좀 보여주십시오. 형님.
도화곡에서 모이겠습니다.
어떻게 나가?
보고 어떻게 가 이거?
이거 끝날 때 뭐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죠?
아니 어떻게 나가 이거?
아형 나오세요.
나오세요.
끝났어요.
오케이.
나가도 돼요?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 평화 지역으로 바뀌어서 아무것도 안 돼요 거기 이제.
오케이.
어디로 나와? 어디로 나와?
아따 오늘 금화들 많이 쓰셨네. 1일 금화가 6만이 넘네 오늘.
아 다들 사이드로 빠지고 원 해서 또 국왕님 그 센터에 있죠?
이거 어떻게 나가요? 어떻게 나가요?
입구 쪽으로 뛰면 거 아니야?
왼쪽에 보면 나가기
왼쪽에 오른쪽에 보면 나가기 있어요 형.
네.
오른쪽 보면 나가기 없는데?
표시.
감사합니다 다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나가기 없는데?
알았습니다.